뜨, 뜨, 뚜식이, 뜨, 뜨, 뚜식이, 뜨, 뜨, 뚜식이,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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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식이.
뭐하냐?
언젠간 나도 티비에 나오지 않을까요? 언젠가는 나도 음원 발표를 하지 않을까요? 언젠간 내 책도 나오지 않을까요?
얘들아, 뚜식이 뭐하니?
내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나! 뜨, 뜨, 뚜식이. 이건 바로 내 인생의 오프닝 송! <laughs> 이거 받아라!
이게 뭐야? 어? 진짜 나왔잖아!
여러분, 뚜식이 책이 드디어, 드디어 발간되었습니다!
야, 이거 진짜야?
어, 진짜! 전국 서점, 온라인 서점에서 뚜식이를 만나볼 수 있다구!
아니, 이게 말이 돼? 그럼 뭐 출간 이벤트가 있다고 해라?
당연한 말씀! 뚜식이 책 출간 이벤트로 책 속 이벤트 페이지 큐알코드 참여하면 당첨자 스무 명에게 치킨 세트를 쏜다구!
뭐? 치킨?
초판 구매하면 전 독자에게 이모티콘 스티커도 준다고요!
야, 미쳤나봐! 너무 재밌다! 우리 일기도 있고 밸런스 게임도 있고 뭐야 뭐야!
김뜻은 뭐하고 멀뚱멀뚱 앉아있어! 당장 서점에 가보자구!
우와! 여러분 같이 가요!
뜨, 뜨, 뚜식이, 뜨, 뜨, 뚜식이. 슉, 가보자구. 슉, 누나, 진짜 우리 책이 있어.
야, 자리 엄청 좋아.
많이 쌓여있는 것 보니까 아직 안 팔렸나?
야, 다 팔리고 다시 채웠을 수도 있지.
약간 비틀어 놓을까? 눈에 잘 띄게?
야, 그럼 직원들이 정리하기 힘들지.
아, 뚜식이 책이다.
슉, 대박! 나 이 책 엄청 기다렸는데.
책으로 보니까 색다르다. 퀴즈도 있고. 어, 나 이거 사야겠다.
나도, 나도.
저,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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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뚜식이?
사람 잘못 보지 않으셨습니다. <laughs>
컷.
이것도 좀 봐주세요.